게임별로 여자 특징이 다른데 냉정하게 내가 분간을 시켜줄게. 나 같은 경우 배그까지 섭렵을 했던 남자로서. 자, 일단 1. 발로란트. 정병 메네라 90% 이상. 얼굴은 예쁠 수 있음. 근데 집구석에 박혀서 발로란트만 하는 개찐 밖에 집순이들 밖에 없음. 그리고 얼굴이 진짜인지도 확인 불가능. 맨날 보정 존나 하고 그 밝기 존나 올려서 이게 본인인지 찹쌀떡인지 구분이 안 되는 애들밖에 없음. 한 손으로 면상 쳐 가리고 있는 사진만 맨날 올림. 그 중에서도 기피해야 할 유형은 발로란트를 하는데 초월자 이상이고 본인 몸매를 자랑하는 여자가 있다. 웬만해서는 성병 옮기는 그런 캐리어일 수 있다. 그래서 조심하자. 자, 두 번째는 이제 오버워치인데요. 오버워치는 예쁜 애들 많아요. 근데 메르시나 이런 거 하는 애들이 성향이 대부분 해줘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이게 얼굴만 예쁘다고 넘어갔다가 좆될 수 있어. 근데 솔직히 FPS 치고는 굉장히 양지스러운 걸들이 많다. 그래서 오버워치에서 여자를 만나면 50% 정상, 50% 비정상 정도로 볼 수 있다. 3번은 이제 배그인데요. 배그는 그냥 정상인밖에 없어요, 사실. 뭐 클랜이나 이런 거 가입해서 존목질하고 여왕벌짓 하는 애들도 그냥 얼빠인 경우가 많음. 그래서 얼굴만 잘생기면 정상인 존나 만남. 실제로 스쿼드 돌려서 여자 만나면 여친인 척 하는 게 아니라 남친인 척 하는 털털한 누님들 많이 계심. 생각보다 클린한 게임임. 4번 롤인데요. 천상계 기준으로 따졌을 때 진짜 챌린저인 거 인스타그램에 올려놓으면 DM 존나 꽂힌다잖아. 근데 진짜 롤 티어를 올려주는 남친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는, 이것도 약간 라이엇 게임이라 정병 여자들이 많아. 근데 얘네는 순종적임. 롤에서 만나는 애들은 순종적이야. 그래서 말을 잘 들어. 티어만 높으면 네가 얘네 왕이 될 수 있어. 설거지 시킬 수 있음. 근데 티어가 낮으면 그냥 한남 소추 소리 들음. 메이플이랑 오디션 하는 여자요? 메이플 하는 여자는 일단 걸러야 되고요. FPS는 딱 요런 느낌인 것 같아. 근데 롤은 이제 FPS가 아니긴 한데 여자 남자를 만나기 위해선 저는 개인적으로 배그나 오버워치 쪽은 양지스러운 걸들이 많다 생각합니다. 여기가 이제 양지존. 그 다음에 이제 발로란트와 롤이 이제 음지존이죠. 음지존. 아니 근데 여러분들 봐요. 아니 이 발로란트는 남자애들도 진짜 남자애들도 정병밖에 없는 게 이 봐봐. 야 씨발 태윤이 04년생 인천거주 방구석 겜돌이 4만 여자 환영 아섭 740 한섭 현재 1등이라는데 이 새끼 사진 찍어놓은 거 봐라. 아 뭐 이목구비는 뚜렷해. 근데 하둘이냐?
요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발로란트 하는 여자애들 특 밝기 존나 올려서 이게 본인인지 찹쌀떡인지 구분이 안 된다. 한 손으로 면상 쳐 가리고 있는 사진만 올린다 라고 하는데 남자애들도 똑같아. 이게 끼리끼리란 말이야 발로란트는. 근데 얘는 솔직히 말하면 발로 하는 애들 중에 되게 잘생긴 편이야. 왜냐하면 진짜 이제 발로란트 하는 친구들이 이제 이런 <laughs> 야야 검은 화면 틀면 얘 나온다 손? <laughs> 난 아닌데. <laughs> 난 아닌데. 여러분들 방송화면 잠시 끄면 얘 나온다 선? 난 아닌데. 형님 저를 어필할 시간을 주세요. 요거 아까 내가 말했잖아. 요거는 이렇게 신청 받아놓고 너가 디코 아이디 적어놨지 지금. 디코 아이디를 왜 안 적어놨어? 디코 아이디 적어놔. 형이 나중에 친추를 걸어서 이거 시작하고 한 번에 소개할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미리 지금 보여주면 여자애들도 남자 좀 꼬롬한데 이러고 안 들어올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그 시작할 때 얼굴을 까고 할 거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커플 탄생을 한다 그러면 제가 아웃백 쏘겠습니다. 돈 한 푼 없지만 만약에 이 친구들 커플 탄생해서 실제로 만난다, 브이로그 한 편 찍어줄 수 있다, 아웃백 얼마 나오든 쏘겠습니다. 얼굴 안 나와도 되니까 그냥 브이로그 뭐 먹는 거 같이 손잡는 거 이런 것만 찍어 보내도 바로 아웃백 쏘겠습니다.